재롱을 부리는 건지 대굴대굴 구르는 강아지, 구르고 구르고 주인에게 애교를 부리는 걸까요? 놀랍게도 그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강아지였습니다. 다른 강아지 앞에서 계속 구르는 오늘의 주인공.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있네요.
호기심이 많은 오늘의 강아지들을 소개합니다. 첫째 달봉이와 둘째 해봉이.
달봉이가 좀 문제 행동을 보여가지고요. 옆에서 짖고 구르고 막 발로 이렇게 긁고 이런 행동 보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영상 속 행동을 포착하기 위해서 관찰을 시작했습니다.
깎아줄까? 깎아줄게, 깎아.
잘 노는 것 같은데.
알았어, 깎아줄게, 깎아.
간식 먹자는 소리에 바로 반응하는 달봉이와 해봉이.
앉아. 달봉이 앉으세요. 해봉이 앉아.
어.
에이, 앉아 못해.
평화롭게 간식 타임을 즐기는 와중 갑자기 해봉이 앞으로 가는 달봉이.
어?
해봉이를 가만히 지켜보다가
어?
제보 영상처럼 구르기 시작합니다.
뭔가 애교를 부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구르고 또 구르고 아주 격하게 구르는데요. 이 행동에 대한 이유를 듣기 위해 동물 행동 심리 전문가 윤홍준 수의사를 찾아갔습니다.
음.
구애의 표현이기도 하고 복종의 표현이기도 하고 애교의 표현이기도 하고, 지금 같은 경우는 구애 행위 가깝죠.
어.
부탁이야 나 좀 줘.
아, 간식을.
유독 간식에만 반응한 것 같은데요.
달봉아, 달봉 깎아.
똑같은 크기의 간식을 동시에 주지만 달봉이는 왠지 해봉이 간식이 더 커 보이나 봅니다.
<laughs> 남의 게 더 커 보이는군요.
그쵸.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지 한 번씩 먹다가도 바꾸고 이래.
이렇게 먹는 와중에도 해봉이 간식이 더 좋아 보이는지 달봉이는 또 빼앗기는데요.
갑자기 좀 시무룩해졌어요.
그렇습니다. 결국 간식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는데요. 간식을 얻기 위해 동생 해봉이에게 달라고 조르고 안 되니까 결국 물리적인 힘으로 간식을 빼앗는 달봉이.
어.
왜 이렇게 욕심이 많은 걸까요?
일단 생후 각각 9개월, 7개월 정도로요. 지금 이제 성성숙이 일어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사춘기, 강아지로 치면 개춘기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몸이 커지기 시작하면서 식탐이 과해지고 식탐에 대한 해결법으로 얘는 싸워서 뺏는 걸 택한 거고요.
음.
아이고.
달봉이의 욕심은 간식에만 국한된 게 아니었습니다. 장난감을 갖고 놀 때도 해봉이의 장난감을 뺏는 달봉이.
음. 진짜 사춘기 같네요, 저렇게.
<laughs> 해봉이만 주시하는 건지 그 움직임을 따라 해봉이의 장난감을 모조리 빼앗아 버립니다.
달봉아, 너 둘 다 할 거야? 하나씩 해야지.
미운 9개월이네요.
이게 더 발전한다 그러면 한정된 자원을 놓고 간식을 놓고 사료를 놓고 공간을 놓고 심하게 다툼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언젠가는 물고 뜯고 싸우다 피를 보는 상황까지 갈 수 있거든요.
음.
이 시기에는 교육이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장난감 하나로 싸우고 간식으로 싸우는 달봉이와 해봉이. 올바른 교육으로 둘의 관계를 개선시켜줄 박보연 훈련사가 찾아왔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모든 영상들의 내용을 보면 소유욕이 지금 많이 강화가 된 상태예요.
달봉이의 행동 원인은 소유욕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지금 굉장히 바꾸기 좋은 시기예요. 이런 행동들을.
그렇다면 왜 달봉이는 간식 먹을 때면 이러는 걸까요?
자기는 다 먹었는데 해봉이는 더 많은 걸 먹고 있는 것 같아.
남은 간식이 달봉이의 욕심을 부추긴 상황, 지켜보고 회유를 하다 안 되니 공격적인 행동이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손바닥 볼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면은 간식 사이즈가 굉장히 지금 작죠. 한 두 번 정도 씹고 삼킬 수 있을 정도의 크기예요.
음.
달봉이와 해봉이가 비슷한 속도로 먹을 수 있도록 작은 간식을 주는데요. 조금씩 여러 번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달봉이의 소유욕을 유발하는 상황을 방지할 수 있겠죠?
지금 이제 간식에서 시작된 이제 소유욕이 지금 해봉이한테까지 이제 확장이 된 거예요. 뺏고 나면 또 보호자가 와서 또 뺏어갖고 뺏기고 뺏겼을 때에 옆에는 해봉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하. 이제 얄밉게 생각하게 되는군요.
네, 그런 이유로 달봉이에게 눈엣가시가 된 해봉이. 간식은 물론이고 해봉이가 갖고 노는 장난감도 모조리 뺏어버립니다.
음.
시야에 들어오기만 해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데요.
아, 사이가 안 좋아지네요, 계속.
그런데 견주가 놀아주는 방법에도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난감을 던져주면 두 마리가 뛰게 되고요. 목표물은 하나야. 그렇지 못한 아이는 계속 또 뺏기는 입장이다 보니까 또 소유욕이 발생이 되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두 마리 이상 강아지를 키울 땐 분리를 해서 1대1로 놀아주는 게 좋습니다. 격리된 공간에서 해봉이가 간식을 먹는 동안 달봉이는 온전히 주인과 둘이 노는 시간을 갖는데요.
이 안에 뭐가 들은 건 알지만
주인의 관심을 받고 주인과 교감하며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놀아줘야 하는 걸까요?
어느 정도 지금 놀았다고 생각이 들면 장난감 회수 좀 한번 해봐요.
그만.
그리고 장난감은
장난감에 대한 흥미가 떨어질 때쯤 회수해서 아쉬움을 남기는데요. 그래야 다음번 놀이 때 더욱 호기심을 갖고 재미있는 장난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한 행동 때문에 더 영향이 끼칠 수 있다고 하니까 되게 많이 놀랐어요. 가르쳐 주신 대로만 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잘 지낼 것 같아요.
한창 사춘기를 보내고 있는 달봉이, 건강하고 올바르게 크길 바랄게요.